안녕하세요. 4월 10일 weekly test 원급, 비교급, 최상급에 대한 weekly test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빨간 펜 들고 같이 채점하여 주세요. 자, 다음 표의 1번, 다음 표의 원급, 비교급, 최상급 공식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자, 얘는 원급과 비교급과 최상급의 모양과 자, 의미를 물어보는 문제죠. 자, 먼저 원급은요. 자, A, as, as 사이에 원급의 형태가 들어가고, 자, 의미는요. A는 A를 기준으로 B만큼 자, 어떤 원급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비교급은요. 자, A 기준 나오고요. 자, 비교급 형태 나오고요. 자, 비교 표현을 할 때, 자, 뭐뭐보다라는 than 쓰시고요. B. 그래서 A 비교급 than B 나옵니다. 그래서 A는 자, B보다 더 어떠어떠하다 이렇게 자, 의미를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최상급은요. 비교 대상이 없죠. 자, 가장 어떠어떠한 최고라는 뜻으로서 A가 the랑 같이 옵니다. 더 최상급 표현으로 올 수 있겠죠. 자, 최상급은 A는 자, 가장 어떠어떠하다. 자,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고요. 자, 비교급과 최상급의 표현이 자, 이 형용사 부사가 3음절 이상일 때는 자, 비교급에다가 자, er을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 형용사 부사 앞에다가 more를 붙여주고 형용사 부사 앞에다가 최상급은 most를 붙여준다. 자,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자, 2번 볼게요. 자, 아래 표에 빈칸에 알맞은 형태를 적으세요. 자, 이번에는 원급과 비교급과 최상급의 형태인데요. 자, 대부분의 형용사 부사는요. 자, 비교급에다가는 뭘 붙이면 되죠? er을 붙이면 되고 최상급에다가는 est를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러면 old는 older, 최상급은 oldest. 자, small은 smaller, 더 작은. 자, 가장 작은 smallest. 이렇게. 자, 단순히 er만 est만 붙여주면 되겠다. 자, e로 이미 끝났어요. 그러면 아주 간단하죠? r만 붙여주면 되겠고요. e로 끝났기 때문에 st만 붙여주면 되겠고요. 자, nice도 r만 붙여주면 되겠고요. 자, st만 붙여주면 되겠죠. 자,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날 때는요. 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er이나 est를 붙입니다. 그래서 G 한 번 더 써주고 er, 마찬가지로 est. 자, hot도 마찬가지로 t 한 번 더 써주고 er이나 est를 붙입니다. 자, y로 끝에가 끝났을 때는 y를요, 뭘로 고칩니까? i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i로 고치고 er, i로 고치고 est. 자, early도 마찬가지로 i로 고치고 er, I로 고치고 est 이렇게. 자, 이번에는요. 아까 얘기했듯이 2, 3음절의 형용사 부사. 형용사 부사의 모양이 길어질 때는요. 앞에다가 뭘 붙여라? More. 혹은 최상급은 most. 자, more famous, most famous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예외 표현은요. 자, 규칙 변화가 아니라 아예 바뀌는 형태죠. 자, good은요, better. 가장 최고인 best. 자, bad는요, 나쁜 worse. 가장 나쁜 worst. 최악이. 자, little은요, less. 그 다음에 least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3번 볼게요. 자, 비교 구문 표현에 관하여. 자, 이번에는 비교 구문을 이용한 표현이에요. 표현에 관하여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첫 번째, 자, 배수사 표현이었죠. 자, 배수사 as 원급 as B는요. A는 B보다 배수사가 들어가니까 몇 배 더 어떠어떠하다. 자, 같은 표현으로 비교급 표현으로 바꿨을 수 있겠죠. 얘는 A는요. 배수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비교급 than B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비교급 다음에 and 비교급은요. And 들어가면은요. 점점 더 어떠어떠하다. 자, 그 다음에 the 비교급 쉼표 주어 동사 있고 쉼표 the 비교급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있을 때는요. 자, 얘는 마찬가지로 the를 실제적으로도 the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더 할수록 더 하다 이런 뜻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one of the 다음에 최상급 다음에 복수명사가 오면은요. 자, 최상급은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자, 복수명사니까는 것들이 와야 돼요. 자, 다음 4번 볼게요. 자, 다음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괄호 안의 말을 바르게 배열해라. 자, 이 소파가 저 의자보다 훨씬 더 편해 보인다. 자, 훨씬이라는 비교급 강조 표현이 나왔을 때는요. much를 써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sofa looks much. 자, 훨씬이라는 표현 먼저 나오고요. More comfortable. 자, 보다, 저 의자보다니까 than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much more comfortable than that chair 되겠고요. 자, 2번. 그 다큐멘터리는 점점 더라는 표현 나왔죠. 그러면 비교급 and 비교급 표현 넣어줘야 되고요. The documentary is getting more and more, 점점 더 어떻다? 지루해지고 있다. Boring.
자, 루브르 박물관은 자, 세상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박물관 중 하나이다. 박물관들 중에 하나이다. 자, one of the 최상급 표현 쓰면 되겠네요. The Louvre is one of the 가장 큰이니까 largest museum. S 들어가 줘야 되겠죠? In the world. 자, 여기까지 원급과 비교급과 최상급 관련한 weekly test 문제 풀이였습니다. 자, 빨간색 펜으로 채점 그리고 고쳐주시고 다음 수업 시간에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